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이.
남과장입니다.
대결했었잖아요, 슬리퍼로.
네.
네.
그때 메이님이 이기셨었죠. <laughs> 근데 오늘은 다른 생명체에게 <laughs> 선택을 받을 거예요.
<laughs> 헐. 오늘은 반려견, 반려묘 이제 목걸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또 대결인가요?
한번 가보시죠. <laughs> 가보십시다. <laughs> 일단은 가볍죠, 매니?
네.
안전인증 받아서 무해하고, 그러니까 우리 집 아이랑 똑같이 그릴 수도 있잖아요.
네.
사진만 있으면은 대고 그릴 수가 있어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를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루이를 한번 불러볼까요, 매니?
네. 루이야!
근데 루이가 쑥스러움을 많이 타죠.
아, 맞다.
그럼 이제 누구를 불러야 될까요? 자, <laughs> 불러볼게요.
2층 사장님!
이층 사장님!
아이고, 귀여워라. 안녕.
요 아이가 루이예요.
루이는 20개월 된 여자아이예요.
네, 앉아, 앉아.
루이는 2층 사장님의 아이고요.
주사님 많아.
<laughs> 2층 사장님은 저희 사장님의 형님입니다.
아유, 스펙이 아주.
<laughs> 족보가 엄청나죠?
앉아, 우리 앉아.
이제 이쁜 루이 인식표를 만들어볼 거예요.
루이를 보낼까요?
기다려.
네.
루이야 안녕.
루이야, 안녕.
그렇지.
안녕은 알아듣네.
그림을 그려줄 이렇게 슈링클스고요. 이렇게 도화. 도화는 저희 홈페이지에 올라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때 참고해 주시면 되세요.
네.
마카랑 포스카, 저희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할 거예요.
네.
슈링클스 레진 이렇게 준비했고요.
네.
구멍 뚫을 펀치, 그리고 위, 네, 걸어줘야 되잖아요.
잘라줄 가위. 그렇죠. 목에다가.
이렇게 끈 여러 가지를 저희가 좀 준비해봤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인식표를 달 오링이랑 이런 거는 저희 한 다이소에서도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아니면 인터넷에서 그냥 가죽끈이라고 검색하셔도 되세요. 그럼 이제부터 그려볼까요?
네, 그래요.
네.
뭘로 그릴 거예요?
네. 저는 뼈다귀랑 하트요.
그래요?
네.
나도 그걸로 그릴 건데. 겹치는데?
그리고 저희 슈링클스 흰색으로 쓰는 이유는 눈에 확 색이 선명해서 잘 보이거든요. 반투명 활용 씨는 이렇게 비춰가지고 어둡다고 해야 되나?
그림 못 그리시는 분들은 대고 그릴 수 있어서 좋은 장점이 있겠지만, 아니면 이렇게 앞뒤가 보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화이트처럼 이렇게 이제 도자기 같은 느낌이 나서
맞아요. 색도 잘 보이고. 화이트.
화이트를 하는 겁니다.
네.
그죠? 밑에 라이트 판이 있어야지만 비치긴 한데 이렇게 조명이 센 데에서는 비치기는 비쳐요.
그림으로 검은색을 좀 더 두껍게 진하게 해주시면 그래도 비치긴 하거든요. 저는 지금 뼈다귀 좀 땡땡이 같은 무늬를 넣었어요. 그 색도 이런 다홍색?
나는 핑크핑크 할 건데 하트 컨셉으로 갈 거예요.
남과장님 약간 핑크 컨셉 안 어울리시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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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지금 하면서 적응하는데 핑크 나랑 진짜 안 맞는데. 진짜 싫어해요, 핑크.
그럼 오직 루이를 위해서 하는 거.
루이를 위해서. 난 승부를 위해서.
슬리퍼 때는 네, 이번에도 이기지 않을까요?
지난번에 이겼잖아. 이거 뭐야? 누가 이거 씹었어?
왜요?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아, 오케이.
네.
나 스타벅스 쿨라임이 먹고 싶어요.
네.
그러면은 이긴 사람한테 쿨라임?
좋아요. 네. 좋아요.
내 코에 자꾸 써. 어? 어? 내 코에 자꾸 써.
<laughs> 저 검은색이 필요해요.
내가 지금 숫자를 쓰려고 그랬는데.
여기 또 있어요, 여기. 네.
그래. 고맙다.
<laughs> 네.
지금 내가 이제는 아까는 포스카로 칠했잖아요.
네. 네.
이제는 마카로 이제 테두리를 이렇게 그려줄 건데.
슈링클스 화이트에는요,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걸로 채색을 색이 예쁜 걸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마음에 드는 걸로. 투명에서는 차이가 나요. 이게 마카로 칠해서 좀 투명한 느낌을 주실 수가 있는데 포스카는 이렇게 안에 루이 써놓은 것처럼 선명한 느낌이 들어요.
네. 짜잔!
짜잔!
<laughs>
<laughs> 다 완성되셨어요? 과장님 다 완성되셨어요?
다 완성했어요.
근데 <laughs>
내가 지난번에 사장님한테 꽃을 했던 걸 이제 만회하려고.
목끈에 달아줄 구멍이 필요해요. 그래서 펀치로 구멍을 뚫어볼까요? 다 뚫으면 얘가 잘못 자를 수 있으니까 이거 구멍 보면서 뚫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루이 인식표를 이제 구워볼 거예요. 먼저 구우실 때는 예열이 필수예요. 지금 이 오븐 같은 경우에는 5분 정도 예열을 해주시면 되세요. 테프론지를 넣고 슈링클스 넣고 구워볼게요. 쭈글쭈글 저렇게 작아지면서 다시 펴주세요. 이 누름판으로 눌러주시면 되세요. 잠깐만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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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잠깐만요. 예, 다 나왔어요. 지금 뜨거워서 이럴 땐 장갑을 꼭 껴주셔가지고 사용해주세요.
자, 이제는 레진을 발라볼 거죠.
네.
이런 딱딱한 판 같은 거 있으시면은 거기다가 이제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거 붙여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세요. 레진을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세요. 이게 튜브형처럼 생겨 있어서 이렇게 짜주시면 되시고, 펴주실 때는 이쑤시개 같은 걸로 이렇게 펴발라주시면 되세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다 발랐으면은 이렇게 구워주시면 되세요.
네. 네.
하고 불을 켜주시면 돼요.
자, 코팅이 다 되었습니다. 이제 보이시나요? 반짝반짝한 거. 저기 UV 램프를 사용하실 때는 요 덮개를 꼭 씌워주세요. 저희 감독님이 이거 계속 쳐다보고 계셔가지고 눈이 모실 것 같다고 저희한테 산재를 청구하실 것 같습니다.
네, 눈이 아프대요.
저희가 말씀을 미리 못 드렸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눈 이제 다치시지 않게 여기 천 가리개를 한번 덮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오링.
오링.
오링 이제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많으니까는 요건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앞뒤로 이렇게.
메이님, 끈이 너무 멀리 있어요. 끈 좀 주세요.
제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눈 지금 저희한테 지금 마음이 상하셨어요.
눈이 안 보여서 그래요.
<laughs> 요런 버클 같은 거 시중에서 아니면 요거 다이소 같은 데 가면은 요런 끈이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끈에다가 요 버클을 그냥 이렇게 보이나요?
네.
묶어주시면 돼요. 이쁘다. 나 이긴 것 같아.
저 보여주세요.
자, 강아지들은 이걸 묶다 보면은 도망가니까 잽싸게 묶고 잽싸게 끼워줘야 돼요. 이렇게.
언제 돼요?
이렇게. 짜잔. 이렇게.
네. 저는 이렇게 끈에,
되게 블루블루하네요.
그리고 저 오링은 2개. 끈이 두꺼워가지고 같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자, 이제 다 완성이 되었어요.
루이는 과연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한번 루이가 어떤 걸 선택한지 볼까요?
어떤 거 할래? 어떤 게 좋아? 얘가 좋아? 얘가 좋아? 얘는? 걔도 마음에 들고 어떤 거 할까? 이걸로 할까? 오케이, 빨간색.
오.
걔가 마음에 드나 봐요.
오.
보자 보자. 루이야.
아, 이거
헐리도 잘 어울린다.
아, 귀여워.
자, 빨리 갔다 와. 쿨라임이야. 스타벅스 쿨라임. 뛰어! 야, 빨리 안 가? 빨리! <laughs> 맞냐? 맞냐? 자, 앉아라.
네, 여기요. 축하드려요.
고맙다. 이빨 닦은 기분이야.
그래요?
아, 상쾌해. 루이한테 이 영광을. 아유, 좋아. 됐어.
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오늘도 슈링슈링!
슈링슈링.